F equal 엠에이라는 건 뭐냐면 아주 이게 그, 이건 직관적인 거예요. 어, 가속도하고 속, 힘의 관계가 비례상수가 질량이 되는 거예요. 질량이 이어서 definition이 내려져요. 질량이라는 게 이어서 나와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이 공식을, 이 공식을 모든 물리학에 다 적용할 수 있다 보면 돼요. 자, 어떻게 적용되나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이 공식을 우주, 어, 태양에 대해서 적용을 하는 거예요. 지금 태양에 적용하면 만유인력 법칙에 의해서 그냥 나와버려요. 자, 만유인력 법칙 정하기 전에, 어, 자, 요, 여기 태양이고, 지구가 태양을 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아는 대로 그림 딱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어떤 데 그림도 안 그리고 하는 게 더 좋아요. 머릿속으로 다 해도 돼요. 조금 이제 숙달되면 이런 그림조차도, 상징적인 이런 그림조차도 안 그래도 여러분들 물리가 떠올라야 돼요. 근데 이제 처음 하는 사람도 있어갖고, 자, 요거 지구가 돌아가요. 이게 태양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원운동을 하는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타원운동인데 거의 이심률이 적기 때문에 원운동으로 봐도 괜찮아요. 그럼 지구가 여기 있어요. 그럼 여기 있으면 여기는 태양하고 지구 사이 거리 R이요. R 벡터예요. 그럼 여기서 속도 벡터를 하나 그리는 거예요. 그럼 이 속도 벡터가 V라 합시다. 그래서 여기까지 요게도 요렇게 했을 때 요 속도 벡터가 V prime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V하고 V prime의 이 관계예요. 요 관계가 델타 세타로 두는 거예요. 자, 빨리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자, 따라 자연의 대칭 구조. 이 용어 하나를 끝까지 물고 늘어져 보면 우리가 모든 물리학 문제를 푼다는 게 자연의 대칭 구조하고 관련이 있다는 걸 알게 돼요, 사실은. 원운동은 완벽한 대칭이잖아요. 자, 원운동의 대칭이란 말은 뭐예요? 요거랑 요거랑 다 동일하잖아요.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어서 모든 물리 법칙이 다 나온다는 거예요. 네, 그걸 보여드릴게요. F equal 엠에이를 바로 요거에 요 두 포인트, 태양하고 지구 사이에 이걸 적용하면 바로 만유인력 법칙이 그냥 나와버려요. 그 만유인력 법칙이 나오게 된 근거는 뭐냐 하니까 원운동이에요, 원운동. 네. 공간에서 그런 운동이 허용되어 있는 거예요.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저 이걸 어떻게 하느냐면 요 모델을, 저 이 공간에, 자, 따라서 공간의 수학적 구조. 네, 그 말을 따라가면 돼요. 그럼 이, 이, 이 공간에서 저 태양을 지구가 도니까네, 그걸 요 돌아가는 요 모델을, 수학적 모델을 이렇게 옮겨보는 거예요. 처음에 V가, 그 다음 속도 V prime이 됐으면 요게 벡터니까네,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거는 요 속도 차가 얼마 되느냐 이거예요. 요 델타 V요. 요 속도 차를 구하는 거예요. 요때 요게 미분으로 접근하는 과정에서 요게 굉장히 적다, 델타 세타라면 좀 움직였다는 거야. 뭐, 뭐냐, 여러분, 정월 대부분 다 깡통 돌리잖아요, 깡통. 이거, 이거, 이거 비주를 하면 돼요. 예. 그 요 순간적으로 돌아갔을 때, 착, 그, 이렇게 돌아가는 이 깡통의 접선 벡터, 법선 벡터, 그걸 이제 따져주는 거예요. 아, 오케이. 자, 요렇게 하면, 어, 기초 수학에 뭐가 있나 하면, 요거에, 사실은 이 부채꼴 원호에 해당되는 델타 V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V 곱하기 델타 세타가 돼요. 자, 빨리 합니다. 시간 없으니까. 델타, 요거 너무 간단하니까 이거 따로 없어요. 근데 요거 매끌매끌해요. 델타 세타가 되고, 세타는 각도의 미소변인데, 각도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얼마나 빨리 돌리는 것 따라서 각도가 얼마나 스위치, sweeping 하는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뭐냐 하면, 오메가의, 오메가 t가 되는 거예요. 각운동량 곱하기 시간 하면 각도가 나오잖아요.